안녕하세요. 제이에스 선생님입니다. 오늘은 지난번에 이어서 이 부분 나가보도록 하겠습니다. 바로 시작할게요. 이어서 한번 해볼게. 저번 시간에 뭐 합집합, 교집합 서로소, 뭐 그다음에 여집합, 차집합 막 이런 거 했었는데, 오늘은 이 이제 우리 사칙 연산에서 하듯이 법칙을 한번 표현해 보도록 할게.
네.
먼저 교환법칙, 교환법칙. 어. 이 교환법칙이라고 하는 건 뭐냐면 일 더하기 이랑 이 더하기 일이랑 같다 뭐 이런 거 하듯이 A 합집합 B나 B 합집합 A가 같다라는 얘기야. 그 다음 A 교집합 B나 B 교집합 A나 같다는 얘기야. 그러니 이런 식으로 뒤에 있는 알파벳이 먼저 와 있다. 그러면 그냥 앞에 있는 걸로 돌려서 생각을 해주면 편하겠다. 그 뜻이야. 그냥 된다 그랬으니까 아 그렇구나 하고 우리가 받아들여서 사용을 하면 된다. 문제 풀 때 조금 어, 자연스럽게 하기 위해서. 두 번째, 결합법칙이라고 하는 거 한번 해본다. 결합법칙. 결합법칙. A 합집합 B 합집합 C 얘랑 A 합 B 합 C 여기에서 A, B를 먼저 합하나 B, C를 먼저 합하나 똑같다. 이렇게 보면 합집합으로만 이루어져 있지. 합집합, 교집합이 같이 있으면 안 돼. 교집합도 한번 해볼게. A 교 B 교 C, A 교 B 교 C. A랑 B랑 먼저 교집합을 하나 B랑 C랑 먼저 교집합을 하나 결과는 똑같다. 똑같다. 똑같다 생각을 해주면 돼. 다시 한번 얘기하지만 합집합, 교집합이 같이 있는 경우에는 결합법칙 성립하지 않는다. 이렇게 생각을 해주면 되겠고, 세 번째, 분배법칙. 분배법칙. 이거 잘 기억해줘야 돼. 분배 법칙이 문제 풀 때 좀 많이 쓰인다. 그래서 요거를 좀 잘 기억을 해주자. 자, A 교집합 B 합집합 C라고 나와 있으면은 A를 전개를 하는데 단순히 A만 전개를 하는 게 아니고 A 교집합을 같이 전개를 한다. 그러면 A 교집합 B, A 교집합 C 한 다음에 여기 가운데 부호가 합집합이지? 걔를 여기다 달아준다. 가운데다가. 이렇게 해주면 얘가 분배 법칙이야. 자, 교집합만 전개를 했으니까 합집합도 되는지 한번 궁금한 사람들이 있을 거야. 합집합도 한번 전개를 해줄게. A 합, B, 교, C 이렇게 전개를 하는데 전개를 하는데 A 합집합이 같이 전개가 된다. 그래서 A 합집합 B, A 합집합 C 가운데는 교집합이다. 이렇게 나타내면 얘가 분배법칙 완성. 그러니까 지금 얘가 왜 되냐 막, 아 이거 왜 되나 안 되나 이렇게 고민하지 말고 된다 그랬으니까 음 갖다 쓰면 되겠다 이렇게 생각을 해주면 된다. 근데 이 분배 법칙은 좀 잘 기억을 해줘야 되는 게 분배를 하는 게 시험에 나오는 게 아니고 거꾸로 널찍널찍하게 퍼져 있는 이런 집합들을 간단하게 모으는 걸로 역방향으로 공식이 나오게 된다. 그래서 되려 모으는 작업 한번 해주도록 해. 그러니까 펼치는 게 분배였으면 이게 원래 뭉치는 거는 뭐, 뭐 인수분해 뭐 이렇게 뭐 얘기를 하잖아. 공통 묶기. 근데 그런 표현은 쓰지 않는다. 분배 법칙을 좀 역으로 가져온다 라는 거, 그거만 좀 기억을 해주면 되겠어. 집합의 연산 법칙에서 첫 번째, 어, 처음 나오는 이제 교환, 결합, 분배였다. 자, 다음에 할 거는 이 우리 차집합에 대한 식인데 요거를 조금 잘 기억할 수 있게끔 한번 알아보도록 해볼 거야. 그런데, 그런데 요거를 이렇게 어떻게 한다 그랬었냐면은 선생님이 예전에 A라고 하는 애가 어떻게 한다? B한테 팍 뭐 똥침 딱 놓는다 그랬어. B한테 똥침을 탁 놨어. 그러면 A는 뭐 가해자니까 뭐 아무런 피해 없지. 하지만 B에 어디 들어가? B에 똥꺼 이렇게 들어가죠. 그 다음에 B 딱 맞았으니까 어떻게 돼? 헉! 눈이 이렇게 싹, 아, 누구야? 아! 이렇게 이렇게. 자, 요런, 요런 거, 요런 거. 어. 복수 한번 해줘야지. 이번에는 A, B가 A한테 딱 놨어. 가해자가 누구야? B지. B는 아무런 거 없어. 이번 누구, 누구 거 들어가? A 거 들어가고 A가 탁 놀라게 되겠지. 자, 요거 공식 이름. 어. 요거 공식 이름 어떻게 한다 그랬지? 똥침을 탁 놓고, 악! 어. 그래서, 자, 나중에 이거 말만 생각나면 안 돼. 요것도 같이 생각이 나야 돼. 그래서 딱 쏘고 들어가고 놀라고 그거 연쇄적으로 딱딱딱 이렇게 세 가지 기억을 해주면 되겠다. 이렇게 똥침화 공식이었고, 두 번째 두 번째 거는 만든 사람 이름이 있어. 드모르간 공식이라고 하는 거, 드모르간 공식이라고 하는 거 한번 해볼 건데, 자, 얘도 얘도 우리가 좀 다른 말로 좀 이해를 해볼 거야. 자, 기분 좋은 기분 좋은 기분 좋은 어, A, B 합, 어, 기분 좋은 애가 있어. 그런데 어디선가 어디선가 시선이 느껴지는 거야. 어디선가 누가 날 탁 째려보는 시선이 느껴져. 그럼 어떻게? 우리도 우리도 딱 딱 딱 째려봐야 되겠죠? 그 다음에 누구, 누군가가 나를 이렇게 딱 야려보니까 어때? 무서운 표정 나도 딱 지어줘야 될 거 아니야. 어? 성난 얼굴. 그러니까 이거 딱, 응, 해주는 거지. 알겠지? 자, 웃고 있는데 누가 째려봤어. 그러니까 어떻게 우리도 쌍눈깔 탁 뜨고 딱 쳐다봐야 된다. 알겠지? 그래서 요 공식 이름은 뭐다? 쌍눈깔, 쌍눈깔 법칙이다. 쌍눈깔 법칙이다. 요거 기억을 해라. 마찬가지로 나중에 야, 집합에서 공식 떠오르는 거 얘기해봐. 그러면 이것만 얘기하는 게 아니라 전체적인 걸 다 아울러 줘야 된다. 자, 요거 마저 정리를 한번 해볼게.
공식 나오면 이렇게 할 수 없잖아. 막 사람 얼굴 그리고 그렇게 할 수 없으니까 어떻게 해주는 거냐면은 A 합집합 B의 여집합을 해주게 되면은 A 여, B 여 가운데 교집합으로 딱 바꿔주면 되겠다. 이게 드모르간 공식이다. 알겠지? 그냥 단순히 외울 사람들은 어떻게 해주면 되는 거냐면은 여집합을 전개한다고 생각을 해주면 돼. 근데 가운데는 여집합 전개 영향을 어떻게 받아? 인버스라 그랬지. 거꾸로 바꿔라. 그러니까 합집합의 반대는 교집합이니까 이렇게 바꿔준 것이다. 이렇게. 그 다음에 A 교집합 B의 여집합 같은 경우에는 A 여집합 B 여집합의 교집합이니까 다시 합집합으로 바꿔주면 되겠다. 이렇게. 요게 드모르간 공식이었다. 선생님이 이렇게만 하니까 합집합, 교집합, A, B 깔끔한 형태만 되는 줄 알아. 그런데 이런 것도 돼. A 뭐 합집합 B의 여집합, A 여집합 다 돼. 이런 거 다 돼. 전개를 해주면 A 여집합이고 B가 되는데 가운데를 교집합으로 바꾸면 되는 거 아니야. 응용하면 얼마든지 응용을 할 수 있어. 일단 기본 형태는 어떻게 된다? 어, 딱 짜려보니까 같이 탁탁탁 짜려보고 어, 기본도 반대가 딱 된다. 그 형태 알아주면 되겠다. 요거 두 가지 가지고 문제들을 좀 쉽게 풀어가는 열쇠로 작용하는 영역이다. 단순히 이것만, 이것만으로 문제 나오지 않고 문제를 풀어나가는 과정에서 사용을 하니까 문제를 푸는 재료로서 잘 활용해보기 바란다. 개념 여기까지 할게.
오늘의 강의는 여기까지였고요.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시면 다음엔 더 좋은 강의로 보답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